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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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라! <laughs> 어, Jesus Christ, yes. 어, yes, baby. <clears throat> 전판은 수호자고 이번 판은 사천왕이 걸리네. 근데 왜 이렇게, 야, 로딩이, 시작 로딩이 왜 이렇게 길어? 뭐야, 왜 이래 이거? 튕기는 건가? 아니 왜 이렇게 서버가 안 좋아? 아, 지뢰! 못 봤지? 못 봤죠? 못 봤지? 어딘지 못 봤지? 뭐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. 낚을게요. 모른다 모른다. 좀만 더 가까이. 어? 야, 지뢰 왜 안 터져, 씨발! <laughs> 저 반짝거리는 거 안 보입니까? <laughs> 아니 진짜. 아, 지랄하지 마 진짜. 말이 안 돼. 아, 서버에 개같네 진짜. 장난하나. 누나 말도 안 되세요. 어? 왜 점프가 되지? 어? 안 비빈다고? 어, 짧았다. <clears throat> 내 컴이 좋은 거라고? 아닌데? 아닌데? 내 컴퓨터 프리미어 프로 돌리면 렉 걸리는데? 뒤질 것 같은데? 어? 이게 맞아? 안 맞지용. 뗄 거야? 오케이, 누워주시고. 각성 상태네요. 점프? 나도 무기 쓴다. 나는 기소 벗 이런 거 안 합니다. 부릉! <laughs> 아, 부릉! 아, 부릉! 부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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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릉. 어디 가지마! 안 돼! 가지마! 저 빨리 올라오세요! 빨리 올라오세요! 기름 떨어져요! 기름 떨어진다고요! 다! <laughs> 아니, 지레띠. 지레야, 나 내 일반 지레 어디 갔어? 내 일반 지레 어디 갔어? 일반 지레 어디 갔어? 일반 지레야! 차라리 떨궈줘, 개꼴띠. 킹각이었는데 살아남았다. 다행. 아! 뒤지겠는데? <laughs> 뒤지겠는데? 어, 야, 뒤로 쏘는데? <laughs> 오지 마세요. 오오오호오 둥글게 동글게. 무슨 쓰면 나 죽는다. 안 쓰네요. 어, 이게 맞아? 좆됐다. <laughs> 안 맞을 줄. 맞아버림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좀 서버 좀 고쳐줘. 이거 너무 심해. 지뢰가 안 맞아버리면 나는 뭐 먹고 살라고. 예? 맞아 아니야. 걸렸나? 씨바? 걸렸나? 아니지? 오케이. 눕혀놓고. 지뢰 없음, 지뢰 없음. 오케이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지뢰 걸렸나? 걸렸나? 안 걸린 것 같은데? 안 맞지? 오케이! <laughs> 하나 더 있다. 아, 씨발 걸렸다! <laughs> 진짜. 아, 씨발 그걸 봤네. 역시 사천왕은 다르구만. 아픈데? 페이크. 오! 죽는다! 어? 스킬 미스 같은데? 어? 망토도 안 차있네. 씨발. 연막탄으로 역공각 볼라 그랬는데. 에라이 싸질러 몰라. 남자는 지르는 거야. 어? 무기 안 지른다고? 아, 노렸는데. 무기 안 쓰지 않았냐? 아, 주발. 망했어요. 뒤에 없어요. 토독. <clears throat> 저기 또 들어가네. 더 높이 날아. 아이 씨발 날긴 개뿔. 내가 더 높이 날아. 내가 더 높이 날아. 맞았다. 릴리보다 높이 날면 돼. 괜찮 괜찮. 내가 더 높이, 내가 더 높이, 내가 더 높이. 에라 주발 뭐징? 절로 가연. 오니? 오지 마대연. 톡. <gasps> 오니? 도망 도망. 구른다 구른다 안 구른다 구른다 구른다. 스킬 안 써 왜? 씨발 열받네요.
3, 2, 1 간다. 붕! 후후! 우후! <laughs> 이게 통하네? <laughs> 개꿀띠. <laughs> 뭐지? <laughs> 역시 오토바이는 사랑입니다. 딴 거 쓰면 안 맞아줄라 그랬는데 오토바이라서 맞아준 거임. 인정? 맞아, 아니야. 근데 지뢰 깔 시간 안 주네. 아, 제발 오지마. <laughs> 아, 손님 개장 준비 아직 안 됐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그렇다면 일어나자 무적일 때? 오케이, 깔렸어, 깔렸어. 오케이, 깔렸어, 깔렸어. 악! 깔리면 뭐해 씨발. <laughs> 랜드띠 랜드띠 1+1 랜드띠. 어? 가득 안 됐네? <clears throat> 왜 아프겠는데? 아이씨, 못 떨어졌다 야. 무기스킬 쓸라 그러나? 아, 바꿨구나. 투구를 바꿨네. 어라? 오케이. 스킬 쓰나요? 안 쓰네. 스킬 왜 안 쓰지? 니가 먼저 써라 뭐 그런 건가? 호이 호이. 아, 왜 스킬 안 써? <laughs> 아니, 그럼 내가 쓴다. <laughs> 내가 쓴다. 받아라! <laughs> 스킬 안 쓰면 내가 쓴다. 하나 더 있죠? 받아라! <laughs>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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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! 안돼! 비급 채워서 스킬 또 돌려야 되는데, 젠장. 왠지 무슨 쓸 것 같더라니.
생각해보면 어떤 도라이가 래더에서 그런 이상한 걸 쓰게 해서 하는데 진짜 쓰니까 도라이라니. 형은 진심이야. 30강이라고. <laughs> 나는 진심이야. 진심이라고. 또 딴 걸로 바꿔야겠어. 아니, 다음에 바꿔야겠어. 아, 바로 웃는데? 내가 설계할 시간이 없잖아. 빠지고 일로 오세요. <clears throat> 랜드띠. <clears throat> 아씨, 너무 아픈데? 대각 주면서 싸워야겠다. 너도 쫑공 쳤는데 주발. 아, 씨발. 안돼. 아, 씨발, 어떻게 알아 너. 씨발. 뭘 지뢰 장사가 안 되네. 개 같은 거. 어라? 얼어버렸네? 점프! 이발. 개꿀? <clears throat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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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라! <laughs> 어, Jesus Christ, yes. 어, yes, baby. 후, 너무 좋아. <laughs> 이 맛에 지뢰 까는 거 아니겠네. Yes, baby. 안 돼, 지뢰는 안 돼, 씨발, 안 돼. 아, 씨발. 깐 거 들킨 거 같은데 아닌가? 들켰나? 아, 콤보 왜 짧게 해? 아, 깼어, 지뢰. 아, 이걸 들켰네. 이 씨발 진짜. 아, 개발.
뭐라? 세팅이 안 돼 있다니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나름의 형 나름의 저기가 있는데 곤조가 있는 거인디. 뭔 팩트라니, 뭔 소리야? 아니야. 사람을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마세요. 아시겠습니까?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? 사람을 말이야. 뭘로 보고 말이야. 스킬 안 쓰지? <clears throat> 성공했다. 오 씨발! 격추되는 거는 예상 못했는데. 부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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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! 어디가! 이 씨발 좆됐다! <laughs> 이걸 반응을 하네, 씨발. 안돼. <laughs> 아니, 안 통하는구만 역시. 아, 오이구나. 사천왕한테는 안 통하는구나. 아, 씨발 게임 터졌네요. 죄송합니다. 나 될 줄 알았지, 유감. 이거 패시브, 아 뭐냐, 피격기로 바꿨어야 됐어. 귀찮아서 안 바꾼대, 잘못. <laughs> 다음에 바꿀게요 그냥. <laughs>